안녕하십니까, 하마성경입니다. 오늘은 여섯째 날 창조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여섯째 날 생물 중 가축을 만드셨습니다. 가축은 집에서 기르는 소 같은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주로 이 가축들은 채식동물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는 땅에 기는 것을 모든 종류대로 만들었다고 하십니다. 많은 다리를 가지고 미끄러지듯 기어다니는 벌레라든가 악어나 도마뱀 같은 곤충과 파충류 종류들, 기어다니는 그런 동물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땅에 짐승을 만드셨다는 것이죠. 이것은 문맥상 들짐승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 주로 육식동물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육축과 들짐승들을 6일째 전반부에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And God said, "Let the land produce living creatures according to their kinds, livestock, creatures that move along the ground, and wild animals, each according to its kind. And it was so. God made the wild animals according to their kinds, the livestock according to their kinds, and all the creatures that move along the ground according to their kinds. And God saw that it was good.
하나님은 동물도 동일하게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절대로 종에서 진화되어서 다른 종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처음부터 소는 소, 호랑이는 호랑이로 종류대로 만드셨습니다. 호랑이가 정말 오래 쫄쫄쫄 굶어가지고 강아지로 되는 것은요, 결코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섯째 날 끝맺음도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마를 봐도요, 기쁘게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마를요, 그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굉장히 기뻐하셨기 때문인 것이죠. 도마뱀도 지렁이도 하나님께서는요, 징그러워하지 않으시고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것은요, 그런 뜻입니다. 이 세상에 만드신 모든 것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모두 선하고 좋고 아름답게 지어졌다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의 창조는요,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우리들의 정체성, 자존감, 가치관 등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각자에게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을 알게 될 때에 그 인생이 여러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Then God said, "Let us make man in our image, in our likeness."
Then God said, "Let them rule over the fish of the sea and the birds of the air, over the livestock, over all the earth, and over all the creatures that move along the ground." So God created man in his own image. In the image of God he created him. Male and female he created them.
여러분, 사람은 특별한 존재로 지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아무리 하나님이 물고기와 새, 그리고 사슴과 사자가 보기에 아름다웠을지라도 사람에게는 비할 바가 안 됩니다. 그 어디에도 하나님 자신이 자기 형상과 모양을 넣어준 데는 없습니다. 감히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자기 형상을 가져다가 지었다는 그 사실을 알면요, 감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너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축복된 존재인 것이죠. 이 세상과 우주에서 하나님 외에 제2인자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서 지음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무시하거나 멸시하는 것은요, 매우 큰 죄를 짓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22절 말씀에 보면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성경에 사람이 아무리 연약해도 라가라고 부르는 것은 살인하는 죄와 마찬가지라고 하셨습니다. 라가는 그 바보 같은 놈, 미련한 자와 같은 뜻입니다. 이것을 모르는 사람은요, 뭐 사람에게 조금 심한 말을 한 것 가지고 뭘 그렇게까지 라고 하겠지만요, 창세기의 이 원리를 아는 자는 왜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을 욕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저주하는 것이 되기 때문인 것이죠. 이것을 알 때에 인격의 존엄성을 인정하게 되고 교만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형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보이는 형상이 아니라 우리가 알아듣기 쉽도록 의인법으로 쓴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말로 하면 하나님의 속성 또는 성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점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에는요, 사람이 갖고 있지 않는 절대적인 성품하고 사람이 갖고 있는 공유적인 성품이 있습니다. 공유적인 성품을 볼 때에 하나님과 우리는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성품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만든 것이죠. 그래서 모든 피조물 중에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피조물은요, 우리 사람인 것입니다. 바로 이 자체가 우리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애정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관심과 사랑의 표시가 우리 사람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죠. 모든 피조물 중에서 사람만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고 아끼며 소중하게 지었습니다. 나중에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오실 때에도요, 소나 사자, 독수리의 형상이 아니라 우리 사람의 모양으로 오신 이유이기도 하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다는 의미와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과 교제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한 식구로 삼으시기 위해서 자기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을 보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식구가 되고 자녀가 되게 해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자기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해서 자기 형상으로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호랑이와 같이 살 수는 있지만요, 서로 형상이 다르고 속성이 다르기 때문에 친밀한 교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기 때문에 우리가 능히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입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말을 할 수 있고 듣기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누기도 하고 그 사랑을 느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과 커뮤니케이션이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창조주와 내가 소통할 수 있을까요? 정말 흥분되는 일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가요? 그 첫 번째 이유는 우리들을 통해서 찬송받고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입니다. 이사야 43장 7절과 21절 말씀을 보면 그 내용이 나옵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21절 말씀에 보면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요, 다스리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복과 사명에 대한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조금 길어서요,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